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됨으로써 이제 헌법재판소의 결정만 남겨두게 됐습니다. 정혜영 기자가 탄핵 이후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탄핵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가결됨으로써 이제 헌법재판소의 심판만을 남겨두게 됐습니다. 박 대통령의 거취 문제가 결국 최고 사법기구인 헌법재판소의 손에 넘어갔지만 정국을 짓누르고 있는 불확실성은 여전히 걷히지 않고 있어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대혼돈 양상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헌재는 앞으로 180일 이내에 선고를 내려야 하는데 탄핵 여부는 재판관 9명 중 6명 이상의 찬성으로 결정됩니다. 탄핵 심판 변론은 구두로 이뤄지며 국가 안보 등이 아닌 이상 일부 과정은 일반에 공개됩니다. 현재로선 박 대통령 퇴진에 대한 국민 여론이 높은 만큼 헌재가 2, 4개월 안에 심리를 마치고 탄핵안을 인용할 것이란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헌재가 탄핵을 결정하면 60일 이내로 대선이 다시 치러지게 됩니다. 헌재의 결정 시기에 따라 봄이나 여름에 차기 대선이 치러지게 됩니다. 반면에 탄핵을 기각하면 박 대통령은 대통령 직책에 복귀하게 됩니다. 한편 탄핵 가결 후 박 대통령은 헌재의 탄핵 심판이 있을 때까지 관저에서 지낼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 직무가 즉시 정지되어 청와대 본관 출입이 허용되지 않고 일상적으로 해오던 국무회의 주재나 부처 보고 청취 및 지시, 정책 현장 점검 등도 할 수 없게 됐기 때문입니다. 대신 황교안 국무총리가 본격적으로 대통령 권한 대행을 수행하게 됩니다. LA18 프라임 뉴스 정혜영입니다.